오늘은 텃밭에 포도, 복숭아, 미니사과, 대봉감, 대추 등 과수 묘목을 심었답니다. 이에 따라 가을철 과수나무 묘목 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텃밭에 심은 묘목은 포도, 복숭아, 사과, 대봉감, 대추 등 5가지 품종, 총 8그루입니다. 왼쪽부터 차례로 거봉 포도 2주, 천도 복숭아 2주, 미니 사과 1주, 대봉감 1주, 사과 대추 2주입니다. 모두 2년산입니다. 다행히 모두 다 뿌리가 잘 발달된 것 같네요. 일반적으로 봄에 묘목 심기를 많이 하지만 가을철 묘목 심기의 경우 많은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5가지 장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활착률 향상. 가을은 토양 온도가 적당하고 습도가 안정적이어서 묘목의 뿌리가 흙에 잘 정착합니다. 둘째, 병해충 위험 감소. 가을은 병해충 활동이 줄어드는 시기로 묘목이 병충해에 노출될 가능성이 적습니다. 셋째, 뿌리 성장 촉진. 겨울 동안 묘목의 뿌리가 서서히 성장하며 봄철 왕성한 생육을 준비합니다. 넷째, 냉해 대비 및 적응력 강화. 겨울철 추운 날씨에 미리 적응하여 묘목이 내성이 강한 상태로 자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봄철 빠른 성장. 가을에 심은 묘목은 뿌리가 이미 안정된 상태로 봄을 맞아 더 빠르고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다음으로 묘목 심기를 할 때 유의사항 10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모종 뿌리물 담그기. 묘목을 심기 전에 2시간 내지 3시간 동안 물에 담가 뿌리가 수분을 충분히 흡수하도록 합니다. 둘째, 접목 부위 비닐 제거. 접목 부위에 감겨있는 비닐은 반드시 제거하여 뿌리 성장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합니다. 셋째, 적절한 구덩이 파기. 깊이는 최소 30cm 이상으로 구덩이를 파서 뿌리가 편안히 자리 잡을 공간을 마련합니다. 넷째, 긴 뿌리 다듬기. 묘목의 긴 뿌리는 제거하고 약 20cm 길이로 잘라 잔뿌리가 나올 수 있게 준비합니다. 다섯째, 접목 부위 노출 유지. 접목 부위가 흙에 묻히지 않도록 심은 후 땅 위로 드러나도록 합니다. 여섯째, 충분한 물 주기. 구덩이에 흙을 덮은 후 물을 충분히 주어 뿌리 사이에 공기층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일곱째, 멀칭. 검정 비닐, 제초 매트, 톱밥, 낙엽, 갯짚 등으로 땅을 덮어 보습과 잡초 억제가 되도록 합니다. 겨울철 동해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덟째, 가지치기. 나무를 심은 후 줄기 높이 약 50cm 내지 60cm 지점에 가지치기를 하여 옆가지가 나오도록 하고 나무 높이를 낮춰서 수형을 좋게 합니다. 불필요하거나 손상된 가지를 제거하면 필요한 부분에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아홉째, 퇴비나 비료 사용 금지. 묘목을 심을 때 퇴비나 비료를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뿌리 손상을 유발하여 묘목을 죽게 할 수 있습니다. 심은 해에는 비료를 주지 마세요. 열째, 지표면보다 약간 높게 심기.
일반적으로 지표면보다 약간 높게 심으면 배수가 잘 되어 묘목의 뿌리가 과습으로 썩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뿌리의 공기 공급도 용이하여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다만 모래질 토양으로 배수가 잘 되거나 건조한 지역에서는 오히려 지표면보다 낮게 심어 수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제부터 오늘 심은 과수에 대해서 사진 자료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묘목을 지표면보다 약간 높게 심기 위해서 땅을 흙으로 조금 돋우고 난 후에 구덩이를 파고 심었습니다. 미처 가지치기는 못했는데 내일 약 60cm 높이에서 가지치기 할 예정입니다. 참! 중요한 점 한 가지를 놓쳤네요. 줄기를 잘라낼 때에는 비스듬히 잘라야 합니다. 그래야 잘린 부분에 물이 고이지 않아 병충해나 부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라낸 상처 부분에는 보호용 도포제를 바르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럴 만한 여건이 되지 않아 플라스틱 병을 잘라서 씌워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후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은 후 1개월 내지 2개월 동안은 묘목 상태를 주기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가을철에 강수량이 적다면 주 1회 정도 물을 줍니다. 다만 과도한 물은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배수 상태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뿌리의 흔들림, 잎의 변화 등을 관찰하여 필요하면 지지대를 묶거나 흙을 보강합니다. 또한 겨울철 추위가 심한 경우에는 비닐이나 짚 등으로 묘목 전체를 덮어서 보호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이 가을철 묘목 심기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